하면 될까? 네. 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바틱이엔티 임세입니다. 자, 오늘 날씨도 좋고 가을 하늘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건강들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장비는 바로 이 장비입니다. 이제 요거는 뭐냐면 레토르트라고, 우리가 이제 뭐 대표적으로 뭐랍니까, 삼겹살? 아니 삼겹살이라네, 삼계탕? 이런 것들 살균하고 할 때 쓰는 이제 레토르트, 그 살균하는 기계입니다. 그러면서 익히면서 할 수도 있고, 본 제품은 이제 안에 채반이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설비고, 특이하게도 더 잘 그 섞이고 잘 살균되라고 안에 있는 그 통이 회전하는 타입입니다. 이게 굉장히 고가인데 어찌됐든 뭐 그렇게 된 장비가 저희가 이제 중고로 매입을 해왔고, 이제 그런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보통은 이게 회전을 않고 그냥 넣었다 뺐다 해서 물을 회전시켜서 위에 탱크에서 따뜻한 물을 붓던 아니면 다시 냉각수를 다시 넣어서 살균을 시킬 때, 이게 살균시킨 후에 냉각시킬 때 이렇게 교환을 하기도 하는데, 요게 이제 특이하게도 회전되는 이제 굉장히 고가인 모델이긴 한데, 요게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파우치로 된 형식의 그 제품들을 살균을 할 때 가장 많이 쓴다. 살균을 하면서 아까 얘기 드린 삼계탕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익히면서 온도를 올리다 보니까 익혀지면서 이제 그 살균이 같이 되는 거죠. 뭐 우리가 멸균이라는 건 이제 백이십일 도 이상의 그 온도를 올린 상태에서 뭐 이십 분이면 이십 분, 십오 분이면 십오 분 이상의 유지를 해야지 멸균 제품이라고 해서 캔이라든가 이런 삼계탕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주로 레토르트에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 설비에 이제 컨트롤 옆에 하나 있는데 그것만 따로 빼놨고, 요거는 이제 협진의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 이제 협진해서 만든 장비고, 생각보다 고가인 장비이기 때문에 관심 있거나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공장? 그 주로 쓰는 게 아까 삼계탕 회사들, 아니면 스팸이나 캔, 햄 이런 것들, 아니면 그 콩탕, 육개장 뭐 이런 것들, 뭐 예전에 뭐 순수 뭐 이런 것도 다 이제 우리가 탕으로 파우치로 된 형식의 제품들은 대부분 이걸 쓴다고 보면 되고, 소스 같은 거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것들도 파우치에 넣은 상태로 이제 살균을 하면서 온도를 올려 가지고 히팅해서 살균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라고 보면 되죠. 뭐 워낙에 다양하게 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열원은 이제 스팀으로 되는 거고, 스팀 보일러를 연결해서 하고 이제 물 넣어 가지고 냉각하고 그렇게 하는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또 여기 써 있잖아요. 레토르트. 그러니까 이 레토르트라고 한국말인데 이제 리토르트, 뭐 영어로는 뭐 그렇게 뭐 그렇게들 부르니까, 요거 잠금 장치는 이게 공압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해서 잠가주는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